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벌통 가져온 지 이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제 죽은 벌에 엄지손가락을 쏘였는데 그게 퉁퉁 부었습니다. 보시겠어요? 어, 완전 엄지손가락이 뽀빠이가 됐습니다, 여러분. 이쪽 엄지손가락, 안 쏘인 엄지손가락은 요렇, 요렇습니다. 이건 안 쏘인 엄지손가락. 쏘인 엄지손가락은 땡땡 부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참 오늘은 벌들이 어, 그렇게 동요가 없습니다. 비가 막 저녁에 좀 많이 왔는데 지금 아침에도 지금 어, 좀씩 내리고 있습니다. 벌들은 어, 다시 정상으로 회복했습니다. 어, 정상적으로 하는 짓을 하네요. 그리고 그제 어제 그 막 벌들이 나와서 기는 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막 그 옥살산 처리 후 막 옥살산에 그 설탕물에 옥살산을 이렇게 섞, 섞어서 이렇게 하니까 그게 벌들이 이 옥살산 설탕물에 막 범벅이 돼갖고 젖어가지고 죽는 벌들이 있었어요. 젖어서 이렇게 완전히 막 젖어가지고 막 똘똘 말린 벌들이 꽤 나왔었는데 이제 없, 그런 벌들이 없, 없습니다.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그런 벌들은 좀 약한 벌들인 것 같습니다. 약한 벌들. 그리고 강한 벌들은 그 이제 다른 벌들이 이렇게 빨아먹어 가지고 정상적으로. 근데 벌들이 어떤 벌은 이 까만색에 가깝게 진하고 또 어떤 벌들은 이렇게 황색 벌이 있고 이게 교잡종인 것 같아요. 가만히 보니까 어떤 벌들은 똥구녕이 새카맣고 음, 약간 황색이고 새카맣고 황색이고, 어떤 벌들은 약간 덜 새까맣고 황색, 좀 덜 새까맣고 황색, 이래. 그러니까 누리끼리한 벌하고 까마끼리한 벌들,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까만색에 까마끼리한 벌들은 약간 엉덩이가 뾰족한 것 같습니다. 뾰족해가지고 근데 그게 연령 차이에서 만약에 나이가 많, 많으면 까매지고 나이가 적으면 누리끼리 하고 그런 건지 아니면 종류가 다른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벌들이 정상적으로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한 마리가 뒤집혀 갖고, 근데 저기 뒤집혀서 또 버둥버둥 되다가 또 날아가요. 또 참 버둥버둥 되다가 또 날아가. 초보 운전인가? 그리고 초, 문 앞에서 날개짓도 안 하고 환풍작용도 안 하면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벌들이 저건 또 뭐야. 그리고 그 문 옆에 들러붙어 갖고 뭐 으쌰으쌰 하던 벌들은 다 없어졌습니다. 쫙 양쪽에 막 한 열댓 마리 붙어 갖고 막 으쌰 으쌰 하던 그런 벌들이 싹 없어지고, 그 급수기에 물을 잘 안 먹습니다, 여러분. 급수기에 물을 안 먹어요. 그 안 먹는 이유가 아마 잘 먹었거든요. 저게 지금 이틀 됐는데 저 정도밖에 안 없어졌어요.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먹었나? 어, 원래는 저거보다 잘 먹었는데. 거미가 저기서 왔다 갔다 하네. 저기 진짜 안쪽에서 거미줄 쳐놓고. 그리고 이 저기 있는 물을 안 먹는 대신 여기 보여드릴까요? 여기, 여기에 들러붙어 갖고 여기에 물을 빨아 먹습니다. 그래갖고 저게 그릇을 놔뒀었는데 저게 비가 와갖고 빗물이거든요, 저게. 근데 빗물인데 저기 들러붙어 있죠. 그래서 저기도 그냥 수돗물을 틀어서 갖다 놔줬습니다. 근데 빗물이 좀 섞였을 거예요, 어저께 비가 와갖고. 그리고 거기서 여기서 안 먹는 대신 저, 저런 데 가서 막 물을 먹길래 저런 밭에 또랑물 먹을까봐 저기다 따로 떨어, 떠다 놔줬습니다. 그리고 수도가에 와서 물을 먹네. 얘네들이 이제 수도가에 안 왔었는데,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이제 날아다니면서 지리, 지리를 갖다가 이제 잘 파악을 했는지 이제 꼭 수도가에 와서 물을 먹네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물은 안 먹어요. 저기 있는 물은 적게 먹습니다. 그러니까 내 생각엔 저기 있는 물, 여기 있는 물은 그 내역벌, 밖에 안 나오는 벌들만 먹, 먹는 것 같습니다. 전에는 뭐 너도 나도 다 먹었는데, 그리고 저기에 농약 면역제를 제가 섞, 섞었어요. 그랬더니 더 안 먹는 것 같아요. 면, 농약 면역제가 약간 그 소독약 냄새가 약간 나더라고요. 슬쩍 이렇게 따르면서 냄새가 났는데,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물은 이쪽에 있는 걸 좀 덜 먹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 그 이따가 저 뭐냐 저기 올 겁니다. 그 또 블루 양봉원인가 어디에서 그 시, 시켰습니다. 어, 자재를 겨, 격광판 뭐 그리고 뭐 보온 자재하고 개포하고 그 다음에 뭐 내부에 뭐 자동급수기 내부에다 주는, 이게 이 외부에서 사양을 사양기도 자동 사양기 뭐 이런 거. 아, 개미가 다니네 저기. 개미가 또 다니기 시작하네. 아, 많이는 안 다니고 한두 마리 다니네요. 근데 벌들이 동요가 없어서 그냥 놔두는데 저게 한두 마리 다니다가 왕창 다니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그래갖고 외부에 급수기로 사양을 조금씩 해줬는데 약간씩 제 문제가 있어요. 저 소문 앞에 그 사양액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니까 거기가, 거기다, 거기에 젖어 있는 것 같아서 만져보니까 소문 앞쪽에 사양액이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거를, 그것 때문에 막 잡, 이 파리하고 막 꼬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저렇게 꽂아갖고 외부 사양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았습니다. 잘 먹긴 잘 먹는데 내부에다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봉지 사양이나. 역시 봉지 사양이 최고라는 말은 들었는데 좀 귀찮아서 귀찮습니다. 봉지 사양이. 그래서 저기 외부에서 꽂아서 했는데 봉지 사양을 하나 안에다가 주는 게 낫겠네요. 그 내부 사양으로 물만 외부에서 꼽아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역시 외부에서 뭘 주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똑똑 떨어지니까 잡, 뭐 여러 가지 막 벌레들이 꼬입니다. 그것 때문에. 어, 그래서 이제 양, 벌 한 통을 키우기 위해서 들어간 돈은 저번에 한 사십만 원쯤 됐을걸요. 그래 이번에 육만 천 원, 그 다음에 또 그 개미산 만 이천 원, 그러면은 칠만 삼천 원에다가 사십칠만, 사십칠만 삼천 원? 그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게 거기다가 이제, 이제 막 꿀을 뜨려면 이제 뭐 이렇게 채밀기도 있지 않습니까? 그 채밀기 제일 싼 거 뭐 그냥 조그만 거 한 통 키우니까 그것까지 하면 오십, 어, 벌 한 통 키우는데 제 생각엔 한 뭐 요것저것 좀 더 산다면, 어, 설탕도 한 포대 삼, 한 칠십만 원 정도, 오십, 육십, 육십만 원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육십만 원. 벌 한 통을 키우기 위해서 이것저것 뭐 자재, 봉, 그러니까 전부 합하면. 아무튼 벌에, 죽은 벌에, 죽은 벌도 조심하자, 뭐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. 근데 이 벌에 쏘이고 나면은 이 벌이, 벌침이 항염작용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이빨이 막 아프, 이빨이 염증이 걸려갖고 아팠었는데 그게 아, 아, 자, 저녁에 쏘였는데 자고 일어났더니까 근데 안 아픈 것 같아요. 이게 이 벌침이 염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작용도 있는 것 같아요. 아래 위로, 오른쪽 이빨이 아래 위쪽으로 아팠었는데 엄지, 엄지 어금니 쪽이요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벌에 쏘일 때마다 쏘인 자리는 아픈데 다른 부위가 안 아픈 것 같아요. 아, 그래갖고 어저께 뭐 막 밥 먹을 적에도 이렇게 좀 아우 아프다 막 이럴 정도로 아팠었는데 지금 또 멀-, 멀쩡해졌습니다. 가끔가다 벌에 한 방씩 쏘이는 것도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빨, 손가락, 손가락은 쏘인 자리는 아픔, 얼얼합니다. 아프다기보다는 이렇게 붓고 얼얼합니다. 근데 왜 벌에 좀 쏘이다 보면 아프, 안 보여, 이제 면역이 생겨서 안 보여야 되는데 그때마다 붓는 건 똑같고 아픕니다. 붓고 아파. 이렇게 손, 손가락, 굳은 살이 배긴 손가락을 쏘아도 역시 붓고 아픕니다. 지금은 아프, 아프진 않고 약간 얼얼하면서 부으니까 좀 안 좋습니다. 뭐 꽉 잡으면 터질까봐. 음, 이상입니다, 여러분. 근데 벌은 정상적이고, 일단 이제 자재가 오면은 어, 헛개상 사이에다가 그거, 아, 소초, 소초도 사야 될 것 같아요. 소초광. 소초광이 아니라 만들어진 소초 십이, 한 박스에 십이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거. 그래갖고 격광판을 치고 그 소초를 위쪽으로 해서 찔러줄 생각입니다. 좀 해서, 어, 이 십 장에 십오만 원이니까 열 장, 열 장 올리면 되겠네. 이렇게 열 장, 열 장.
나중에 삼 단까지 올릴 거 생각하고 이 단, 삼 단은 그 만들어진 소초로 올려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 밑에는 구소비는 잘라버리고 어 다시 신소초강을 넣어줘서 이제 옛날 시커먼 소초는 잘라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서 이제 벌통 사올 때 들어있던 소초는 시꺼먼 게 있더라고요. 약간 밑에 밑쪽으로 구멍 뚫리고 그거는 이제 잘라버리고, 그러니까 밑에는 그 일반 소초로 넣어주고 이 층, 삼 층은 신소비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만들어진 소비. 거기에다가도 산란을 좀 한, 잘 하더라고요. 괜찮은 거 보더라고요. 거부 반응 없이. 아, 이상입니다.